안녕하세요. 이승주 변호사입니다. 자, 오늘 강의할 내용은 토지의 오염 유발자가 아닌 매도인에게도 매수인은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다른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는 제 책 부동산 분쟁의 쟁점 이 판 이백육 쪽에 나오고요. 원래 제목은 오염 토지에 대한 매도인의 채무불이행 책임 또는 하자 담보 책임 문제입니다. 대법원 이천십칠 다 여기 써놨죠? 이공이공 오공 판결 사안이고요. 보실까요? 어, 갑, 갑은 국가고 을은 이제 개인인데, 어, 국가로부터 어, 토지를 을이 매수를 합니다. 이렇게 매매를 통해서 매수를 하고요. 자, 매수를 한 다음에 을이 을의 아들인 병에게 이 토지를 증여를 하죠. 자, 이렇게 돼 있고, 처음에 국가로부터 토지를 매입할 때는 지목이 전, 밭이었어요. 밭. 밭이었는데, 일단 을이, 어, 이 해당 토지를 A 토지라고 하면 A 토지, A 토지를 매입한 목적은 아들 을한테 증여를 해서 건물을 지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건물을 지으려면은 어, 밭을 대지로 바꿔야겠죠. 그 절차를 거칩니다. 그래서 병이 이제 증여를 받은 다음에 병 명의로 건축 허가를 득하고요. 어, 지목 변경을 합니다. 대지로. 자, 이런 과정 속에서 을이, 병은 아니고 이 업무 처리를 이제 아버지 을이 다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을이 A 토지를 굴착하게 되는데 삼백삼십일 톤의 폐기물이 발견됩니다. 어마어마한 양의 폐기물이 나온 거죠. 폐콘크리트, 뭐 자재 이런 것들이 잔뜩 쏟아, 쏟아져 나온 겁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을이, 을이 굉장히 좀 샤프하신 것 같은데 이렇게 폐기물 처리 견적서를 발송합니다. 누구한테요? 어, 갑한테 하진 않았고 한국자산관리공사한테 폐기물 처리 비용 견적서를 보, 보내요. 자, 왜 이렇게 했냐면은 매매 위탁을 했던 거예요. 국가에서 어, 한국자산관리공사한테 이런 매매 위탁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요 담당자였던 한국자산관리공사에게 을이 이런 견적서를 보냈죠. 폐기물이 이만큼 나왔다. 자, 이렇게 돈이 이만큼 들어갔다. 이렇게 한 거예요. 이때, 이때 과연 을이 갑, 갑에게 소송을 할 수 있는지 이거부터 문제가 됐는데, 어, 진-, 현재 소유자는 병이기 때문에 을이 과연 소송을 할 수 있는지 이런 게 문제됐죠. 자, 일 번 보시면 을이 이제 갑에게 소송을 하긴 합니다. 자, 소송을 하죠. 이렇게 어, 을이 원고가 돼서 매수인이 원고가 돼서 현재 소유자는 아니지만 매수인이 원고가 돼서, 어, 매도인에게 소송을 할 수 있는지. 일단은, 어, 지금 저희가 다루는 게 하자 담보 책임하고 하자, 하자 담보 책임은 매매 규정이잖아요. 그 다음에, 어, 채무불이행 책임 이런 걸 다루기 때문에 오히려 병보다는 을이 원고가 되는 게 더 적합하겠죠. 계약 당사자니까. 채무불이행 책임도 계약 당사자를 전제하고 담보 책임도 매매를 전제하기 때문에, 어, 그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을이 원고가 되는 거는 yes라는 거죠. 오케이 된단 말이에요.
매수인, 매수인 을이 A토지를 인도받은 때에 하자 담보 책임이 발생하기 때문이다. 증여로, 증여로 을이 병에게 A토지를 넘겨줬고 등기까지 마쳤다 하더라도 어, 을의 손해배상 청구권이 소멸하는 것도 아니고 수증자에게 손해배상 청구권이 양도되는 것도 아니다 라고 하면서 어, 을이 원고가 될 수 있다, 이렇게 판결을 일단 하고요. 자, 그리고 하자 담보 책임이 인정된다는 거예요. 근데 하자 담보 책임이 인정되건 채무 불이행 책임이 인정되건 손해액은 폐기, 폐기물 처리 비용 모두 인정되는 건 똑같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느냐? 뭐 차이가 나는데 일단 여기서는 채무 불이행 책임은 이론적으로 가능하긴 한데 여기서는 인정이 안 됩니다. 어, 그 이유는 뭐냐면 오염을 유발한 거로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국가가. 국가가 이 토지에 폐기물을 넣은 것 같지는 않다는 거예요. 국가의 전소유자가 넣었겠죠. 자, 그 다음에 폐기물을 알고 방치하, 방치한 거로 보기도 어렵고 알고 판 거로 보기도 힘들다. 이렇게 봐서 채무 불이행 책임을, 책임을 부정을 하고 담보 책임을 인정했습니다. 그러면 뭐 똑같은 거 아니냐, 무슨 실익이 있길래 이걸 구별해서 설명을 하느냐, 이런 문제가 있는데 차이가 좀 나죠. 하자 담보 책임은 좀 빨리 행사를 해야 돼요. 이 하자, 이 문제를 안 날로부터 육 개월 이내에 소송을 제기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과실상계 같은 것도 적용이 안 되죠. 다만 공평의 원칙상 과실상계 적용이 안 되지만 공평의 원칙 감액은 가능해서 뭐 손해 감액 이런 거는 비슷하긴 한데 어쨌든 소송을 좀 빨리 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존재합니다. 자, 이 사안에서는 일 심에서는 뭐 한 칠십 퍼센트, 폐기물 처리 비용이 칠십 퍼센트만 인정을 했었는데 공평 원칙 고려해서 이 심과 삼 심에서는 그럴 필요가 없다. 백 퍼센트 책임을 져야 된다, 국가가. 어, 이렇게 해서 폐기물 처리 비용 전액을 인정한 사례입니다. 자, 오늘은 토지의 오염 유발자가 아닌 매도인에게도 매수인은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다. 토지의 오염 유발자에게는 불법행위에 의한 손해배상 청구도, 청구도 할 수 있죠. 자, 이 불, 이런 불법행위 청구 같은 경우에는 어, 뭐 이렇게 시험 문제에서 약간 자유로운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이거는 뭐 제가 종전에 강의한 것 같기도 하고 차후에 또 강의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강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